아유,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어휴, 어휴, 어휴. 어째 이렇게. <laughs> 일로 와봐. 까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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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. 일로 와. 짜자자자자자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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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이렇게 좋아? 아이, 좋아. 어이구, 세상에. 아주 뒤집어지고 난리 났네. <laughs> 어머, 어쩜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너 좋으면 혹시 오줌 싸냐? 아이고, 축축한 것 같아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귀엽지? 아유, 얘 너무 예쁜데? 아, 세상에. 기르고 싶다. 어떡하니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쭈쭈쭈쭈쭈쭈쭈. 아이고, 이뻐. 쭈쭈쭈쭈. <laughs> 쏙 들어가. 안녕.